한동훈 법무부 장관이 굉장히 자신만만하게 사실 했고 뭐 필패 아이콘이라고 맨날 해요. 뭐 한동훈이 무슨 조선제일 검이냐, 맨날 나갔다 하면 다 깨지는데 뭐 이- 그러니까 저기 이재명도 뭐 거의 구속시킬처럼 뭐 이렇게 얘기하고 다녔는데 뭐 뭐 하나 그러니까 승소한 게 없다 자기가 이게 하면서 뭐 그런 얘기를 하는데 어쨌든 이것도 글쎄요.
네.
그러니까 그 두 두 가지를 같이 봐야 될 것 같아요. 그러면은 어 이거를 항소를 안 하는 게 맞았냐, 그리고 다른 정부도 다른 법무부 장관이나 다른 정부도 만약에 항소를 안 했을 것이냐. 이게 약간 한국 입장에서는 조금 이게 이제 법리적으로 수긍하기 어렵다라는 국민 정서 약간 그런 것도 있었거든요.
국민 정서 때문에.
예. 그러니까 이거를 이제 우- 이게 물론 지연이제가 있지만은 한번 항소를 해야 되는 거 아니냐 이런 이런 정서도 약간 있었기 때문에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어, 무리했다라는 얘기도 있고, 그건 이 승송 승리 가능성이 없으면은 접어야지 뭐 이런 것도 있는데 이게 좀 복잡한 게 결국은 이게 그때 삼성물산하고 제일모직하고 합병하는 과정에서 이제 그 제일모직의 가치를 더 쳐주고 삼성물산을 덜 쳐주고 하면서 이제 승계 때문에 그런 거잖아요.
네. 네. 맞아요.
그때 이거 수사했던 사람이 한동훈이거든요.
그렇죠.
그러니까 예.
그때 중앙지검 삼 차장 검사였죠.
그러니까 윤석열, 한동훈 이제 요 이 커플이 이제 했던 거고, 그렇기 때문에 본인 입장에서는 약간 그런 것도 있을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이 수사가 정당했고, 그러니까 이런 논리로 자기가 이길 수도 있다라고 했는데 결국은 그때 수사했던 형사 이제 재판 결과가 다 엘리엇이 또 인용을 해가지고 본인들이 이거를 근거로 해가지고 또 소송을 했던 거니까 이게 참 애매한 부분이 있는데 좀 빨리 접, 접었는 게 접는 게 낫지 않았나 그 생각은 들기는 해요.
음. 음. 그러니까요. 네.
근데 무조건 욕 이게 비판하기는 좀 저는 개인적으로 조금 어렵지 않나 그 생각도 들고요.
음. 음. 네.
예.
한동훈 당대표가 정치인으로 변신했잖아요.
네.
이게 두고두고 꼬리표처럼 따라붙을 것 같아요. 당시 법무부 장관으로서 당신의 선택과 판단이 옳았느냐.
그러게요.
어디 가나 이 질문에 대한 답이, 답을 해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.
네.
그러니까 어차피 국민의 세금으로 이거를 물어줘야 되는 부분이잖아요.
네. 네.
그러면 세금을 낭비한 사람이라는 꼬리표가 달아, 달고 여러 가지 정치활동을 할 수밖에 없는데, 이 부분에 대해서 그 당시에는 정말 상당히 좀 저도 이제 방송하면서 얘기를 들었었던 것 같은데 <clears throat> 죄송합니다.
네.
상당히 자신 있게 얘기를 했어요.
아주 자신 있게 얘기했었어요.
정말로. 음. 그럼 그, 에, 맞아요.
영상 뭐 방송 뉴스에 다 나갔었고. 예.
그때는 그 판단이 맞았느냐. 왜 당시에 그렇게 생각을 했느냐. 이 부분에 대해서 한동훈 당대표가 제대로 답변을 하지 않으면은요, 이거 상당히 좀 여러 가지 판단력에 의심받을 수도 있다.
네.
책임도 뭐 물, 물어야 된다라고 야당에서는 공세를 할 수밖에 없어요.
네.
그래서 상당히 좀 조심스럽게 잘 얘기하셔라.
네.